안녕하세요. 자취생활 팔 일차입니다. 열두 시는, 열두 시는 넘었고, 네, 오늘 퇴근하고 와서 너무 피곤해가지고 <laughs> 좀 누워있고, 사실 이제 책도 두 권 온 게 있어가지고 하나는 샀고 하나는 서평해야 되는 책 받은 게 있어서 책 좀 읽고, 제 한과 받은 게 있어요, 회사에서 추석 선물로. 그래서 그거 당근마켓으로 좀 나눔 하느라 잠깐 이제 외출하면서 좀 걷다 왔습니다. 서서울 호수공원 가서 좀 걷고 오랜만에 좀 친한 지인하고 통화도 하고 그리고 돌아왔습니다. 아, 네. 새로운 거 좋아하는, 배우고 싶었던 부분이지만 공부를 하면서, 어, 에너지를 많이 쓰긴 하는 것 같아요. 그래서 좀 피곤한 상태입니다. 그래서 이제 이 영상 찍고 나서는 쉴 생각이고, 저녁을 이제 이틀 연속으로 롯데리아 햄버거를 <laughs> 먹고 살은 지금 많이 찌고 있어서 이제 점차 정신 차리고 운동을 하면서 몸 관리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리고 저는 지금 지식산업센터 분양 관련된 일을 배우면서 하고 있는데, 아, 부동산 관련된 정보들, 네, 잘 배워가지고 조만간 곧 나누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도 영상 촬영이 이 분 이십이 초가 맥시멈으로 <laughs> 나와서 길게 설명을 드릴 수가 없어서 짧게 이렇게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. 안녕히 주무세요. 안녕.